경기도 부천시 상동에 위치한 상동역 도보 1분 거리의 초역세권 부동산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매물은 전용 32평으로 메인 자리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최고의 위치에 있습니다. 이곳은 먹자 상권 초입에 위치하여 간판 자리가 우수하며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전면이 넓어서 야외 공간을 활용한 야외 테라스나 카페 등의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미 형성된 권리금이 있는 최고의 매물로 투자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1. 위치 및 규모. 위치 경기도 부천시 상동. 규모 전용 32평. 2. 특징 및 장점. 상동역 도보 1분 거리, 초역세권. 먹자 상권 초입에 위치하여 간판자리 우수. 전면이 넓어서 야외 공간 활용 가능 야외 테라스, 카페 등. 이미 형성된 권리금이 있어 투자의 안전함. 3. 기타 사항. 사용용도 상가, 음식점 등 다양한 업종 가능. 이렇게 경기도 부천시 상동 상동역 도보 1분 거리의 초역세권 대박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연락처를 통해 문의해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